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꽃잔디고요. 오늘은 제가 겨울에도 안에서 파릇파릇한 화초를 볼 수 있는 예쁜 병에 물꽂이 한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요. 이제 봄이나 여름에는 계속 이제 아이들이 밖에서 자랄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추우니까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, 저는 화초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이제 이런 그 항아리 있잖아요. 예, 이런 거 이제 버리기가 이제 아까우니까 제가 이렇게 물에 꽂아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서 얘네들도 이렇게 많아져요, 밥이. 그래서 이제 봄에 되면 이걸 이제 예쁜 화분에 옮기면 더 많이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요거는 이제 나비난이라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얘는 호야 아시죠? 호야. 얘도 이렇게 해서 물꽂이를 제가 이거는 한 거의 1년 넘게 키운 건데요. 잘 안 자라요. 잘 안 자라는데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뿌리가 내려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어도 이제 햇볕을 많이 안 보니까 이렇게 생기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아주 잘 자라요. 그래서 호야는 화분에 심어 놓으면 물을 또 많이 주면 죽는데 물꽂이랑 또 물이 많이 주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이제 겨울에 요 아이들도 다 사랑초과예요. 그래서 얘네들도 이렇게 물꽂이 해놨다가 봄 되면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이제 하얗게 내리니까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얗게 뿌리 내리죠. 그러면 겨울에 이제 안에 습도도 조금 조절을 해주고요. <clears throat> 또 이게 이제 이렇게 밥이 많아지면 봄에 또 심으면 얘네들도 얘 있잖아요. 예, 이렇게 이제 밖에서 햇빛을 보면 너무너무 보라색으로 아주 정말 꽃보다 더 예쁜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요. 밖에 있으면. 근데 이제 겨울에는 제가 창가 쪽으로 이렇게 놔둡니다. 물꽂이를 해서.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날개 쪽에 아까우니까 <laughs> 겨울에는 다 이제 죽잖아요. 날개 쪽은 다 오래 못 가니까 이렇게 따가지고 조그만 애인데 이렇게 따가지고 놨더니 몇 개월 만에 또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먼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거 사랑초 아시죠? 아니 장미허브. 죄송합니다. 장미허브. 이렇게 냄새 맡으면 좋은데 요 아이도 이렇게 물꽂이 하시면요.
이렇게 뿌리가 싹 이렇게 내려요. 그래서 봄에 또 이렇게 물꽂이 해놨다가 봄에 또 심으면, 예, 제가 물꽂이 한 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 친구가 이제 제가 물꽂이를 한 3개, 4개 해가지고 이렇게 심었었거든요. 근데 대도 이렇게 굵고요. 보여드리면 대가 굉장히 굵죠. 예, 나무처럼 자라요, 얘네들도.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제가 지금 들여놨어요. 그랬더니 더 진한 초록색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서 또 <laughs> 화초는 보는 것도 좋지만 또 향이 많이 나면 너무너무 좋잖아요. 예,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좀 집안에도 이렇게 파릇파릇한 게 많으면 전 좋아해서 집안에도 거의 화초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아이 나비난인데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이제 요 친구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, 요 아이는 화분에서 자랐던 한 1년 정도 자랐던 아이예요. 그래서 이제 들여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제가 뽑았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굵은, 예, 뿌리인데 이렇게 꼭 열매처럼, 그쵸? 마처럼 이렇게 돼요. 그럼 요 아이도 이렇게 깨끗한 물에 씻어가지고 물에 설탕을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만, 예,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넣어놓으셨다가 또 봄에 화분에 또 심으시면 굉장히 또 멋스러운, 예, 또 화초가 이렇게 나비난이 돼요. 그러니까 <laughs> 여러분들도 혼자 보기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안에 어쨌든 화초가 파릇파릇하고 꽃이 또, 예, 그 개발선인장 같은 경우는 꽃이 피면 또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겨울에도 꼭 싱싱한 파릇파릇한 이렇게 화초를 보면서 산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봄 되면 제가 좀 필요하신 분들 많이는 못 드리지만 이거는 금방 이렇게 번져요. 번식률이 굉장히 좋아서. 그래서 조금만 있으시면도 잘 키우시니까 봄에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면 댓글에 남겨주시면, 네, 예쁜 종류를 조금씩 보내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예쁜 화초 키우시고요. 늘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